우리 아까 영원 아저씨 여기서 왜?
안녕하십니까. 빛많은 선장 박선장입니다. 오늘은 대천항 나와 있고요.
나 배가 또 이달 사골 숙여가지고 한 이달 동안 또
쭈꾸미 낚시하러 왔습니다. 뭐 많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저희 애마 에프칸 들고 왔습니다. 자, 런칭 대기 중이고요. 하고 뵙겠습니다. 왔어! 히트! 이건 갑이다, 백 퍼센트. 갑이다, 이건 천 퍼센트. 갑이지롱. <laughs> 아이씨. 어, 안 돼, 안 돼. 제, 제발, 제발, 제발.
먹물 쓴 거야?
응. 아니, 먹물 안 물, 물 쌌어요, 물.
갑이.
야, 뒤통수로 지금 뭐가 말랐어 지금.
어?
야, 볼지 마. 빨리 집어넣어라, 빨리.
<laughs> 정원 형한테 정통으로 발사. <coughs> 어, 잘 나온다. 여기저기 잘 나온다. 어우, 쭉.
에이, 뭐가 나오던지 그냥 꾸준하게만 나와라.
또 히트. 아, 빠졌어. 아.
정아씨, 이거 줘, 그러면?
여기도 있어.
아, 있어?
야, 바닥에 고기도 많네.
어.
이 비표들이 다 여기 이건가? 자리인가?
아니, 어마.
어망, 어망.
밑에.
히트.
나도 히트.
어우, 쌍히트.
어우, 나도 크다.
더블 히트.
어, 생일이야, 생일이다.
나도, 나도 갑이.
나도 갑이 같다.
아니면 조금
갑이.
갑이.
아, 근데 대체적으로 너무 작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 또. 근데 형님, 이쪽은 불안해.
열받게 하지 마요.
아우! 또 내 다리에 썼어, 씨. 어, 정한 형도 히트!
그 가벼워라, 가벼워라, 가벼워라,
야, 오늘 처음으로 쭈꾸미 낚시 온 사람이 대박이네요, 대박.
가벼워라. 조금 더, 좀 봐줘봐. 거, 거기 있는 거 아니야? 에이.
대박 치고 있네요.
이게 그 물살이 정한 씨가 지금 물살이 이리 흘러가니까 낚싯대가 많이 휘어.
<laughs> 물총 맞았고. 응, 응, 맞아.
그래서 더 커 보이는 거지. 다음에 가자고 얘기 안 해도
히트! 어우, 느나네, 느나, 진짜.
다음에 정한 씨 가자만 안 해도 알아서 가자고 하겠네.
그리고, 아니, 그리고, 먹어가지고 맛있으면은 또 그런 얘기가 나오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형 맛있어. 저기 뭐야, 그냥 제육볶음 파는 거 있잖아요.
라면?
아니, 아니. 쭈꾸미, 쭈담, 쭈담 불고기. 어. 집에서 간단하게 제일로 해 먹을 수 있는 게, 그거 제육볶음 있죠? 그거 한 이 인분 정도 사다가, 거기다 쭈꾸미 살짝 데쳐가지고, 바로 넣어.
이 제육볶음 이 인분이면 혼자서 그것만 해도 벌써.
아니, 근데 나 혼자 먹어, 이 인분은.
아니,
히트! 아, 빠졌어.
저거 집에 냉동 냉동 삼겹살 있대. 그러니까 냉동 삼겹살 조금 하고 쭈꾸미 조금 하고.
아유, 밑걸렸다. 에이.
제발 제발.
끊어졌어?
아니 아니야. 아직은 몰라.
아, 그래요? 흔들어봐, 마.
아, 끊어졌어.
에이, 끊어졌어? 에이, 아깝다. 파는 거 분명하셨네?
분명히. 근데 너무 잘 끊어. 너무 쉽게 끊었다 그래. 어떻게 이렇게 쉽게 끊어지지, 이게?
상처 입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응. 야, 여기는 수심 깊고 십칠 미터야.
아, 에이, 에이, 내, 내 비싼 거, 씨. 걔도 걔, 걔가 할, 할 짓은 다 하고 갔어. <laughs>
<coughs> 그 정도 써먹었으면은, 어, 뽕 뽑았어요. 아, 근데 그런 거에 반응 좋았으면은 그런 것도 살 거 그랬다.
그러니까.
태클박스랑 만 원에 팔던데, 일곱 마리. 참고로 태클박스가 육천 원이에요.
너 뭐 해, 지금?
어?
뭐 하냐?
어떤가?
뭐 해?
아니? 안 하는데? 왜야? 어, 왔어. 아니야? 야, 여기 십칠 미터 거는 안 나온다. 진짜 여기서 이 분.
그러면 나 조립하고 나서 가져오자.
네.
근데 이거 지금 두 개 다 떨어진 거 보면 우에서 걸린 거지?
어.
밑에 게 걸렸으면 밑에 거만 떨어져 나왔을 거야.
그래서 항상 하면은, 저는 이 단 채비 하면은, 밑에 거는 이렇게 돌려서 하고, 내게 약하니까 좀. 그리고 이 단 채비에는 그거 한 마리, 응.
맞아, 그게, 그게 맞는 거야.
응.
그게 밑에 거 잘 떠, 이, 어.
지금은 또 소강 상태네. 왔어요, 태영 형님은? 왔네. 힘세 봐서는 왔다. 응.
가위, 가위죠, 왜?
아! 이것 봐. 쭈꾸미가 나한테만 오잖아, 지금.
가위죠.
애기도 나한테 오고, 물도 나한테 뿌리고.
아, 이어서 이렇게 잡아야 되잖아.
너무한 거 아니야?
가위가 아니라 내가 미쳤나 보다.
이어서 이렇게 잡아야
아!
가위, 가위.
되잖아.
가위, 여기. 어, 저기 또 미, 유선배 하나 지나가네. 어, 나 여기 와가지고는 한 마리도 안 나오네?
누구?
나. 어, 정환이 형 왔다. 아닌가? 아니네?
이것도 수평액이지?
네. 예, 예, 그것도. 아, 지금 그게 더 잘 먹을 수도 있다.
아니, 아니, 어디 갈 거야?
날이 밝아서.
이동할 거야, 할 거야?
태용 형님, 안 나오죠? 올라가죠? 네. 저기 다시 아까 십 미터 권으로 해서. 여기가 시-, 지금 십팔 미터 나오는데, 여긴 안 나오네요?
이것도 수평액이잖아.
네. 자, 이동하겠습니다. 올...
이, 아니, 이거, 김치.
자, 기가 막힌 쭈꾸미 라면
잠깐만, 찍지 마.
밥 먹을 시간이 왔습니다.
잠깐만, 자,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형, 저, 형, 형님.
자,
사진기 찍어요. 사진기 있는 사람.
쭈꾸미 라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지금이.
아, 야, 머리 치워봐.
자, 자, 잠깐만.
야, 머리 좀, 햇빛 좀, 햇빛이 안 보이잖아, 햇빛이.
머리 치워봐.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입고 꼬가 다르네.
잠깐만.
응, 됐다, 됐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형, 손.
햇빛, 햇빛.
자, 잠깐만. 잠깐만. 됐어, 찍어.
햇빛, 햇빛.
자, 쭈꾸미 이 차전 시작합니다.
어, 아, 조심, 조심.
어.
아니, 아니, 아니. 에이.
수심 몇 미터야, 이게?
육 점 칠 미터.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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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침보다는 그래도 올라왔네.
네. 아침에는 막 오 미터 이렇게 됐었는데.
오, 이건 뭐지?
바닥.
바닥이야?
네.
여기서는, 형님, 태훈이 형님 많이 감으면 안 돼요. 여기서는. 보고 감아야 돼요. 금방 올라와요.
아씨, 걸렸는데, 그러면. 야, 이거 땡기나 땡기나.
형님, 아니, 아니, 아니. 형만 줘.
낚싯대를 바꿔, 아예 그냥.
응, 형만 줄라고 해.
응.
응.
뭐?
썸머, 썸머, 썸머 따로. 응. 낚싯대 저희 줘요. 제가 풀러볼게요.
나이스.
아이씨, 끊어졌어.
나 시작이야.
에이씨.
에헤이. 아.
형, 콕 담가 있길래 나도 옆에 가서 콕 담가 보려고. 미안해.
아니에요.
내가 그거 비싼 건 좀 힘들다. 이게. 하다가 나보자.
괜찮아요. 예?
그럼 이거 던지면 똑같이 이거 있다는 얘기 아니야?
아니야? 이제 어느 정도 흘러갔으니까 상관없어. 잡았어요?
네, 잡았어.
응.
태윤이도 뽕돌. 무거우면 십 퍼센트,
똥 차야지야.
어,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써요.
지금 십 퍼센트 가까이 돼요.
아싸. 아이고, 씨. 아싸.
들어왔어?
아니야. 오른쪽으로 하고 있어. 예. 오케이.
형님 차가 어디 있는데? 저쪽에? 아, 저것도 일로 들어오는 것 같은데? 다 내려요.
어, 다 내려.
어, 다 내리고 나 혼자만 있을게.
다 일로 건너와.
어, 건너와요.
야, 파도, 씨.
쓰레기를 가져가야지.
아니, 아니, 쓰레기도 놔두고, 어, 배 올리고.
일단 올려, 올라가서.
다, 어, 다 내려요. 뭐? 자, 빚 많은 선장 박선장이었고요. 와, 지금 이제 세 시에 올리려고 이제 대천항에 다시 들어왔는데요. 입항을 했는데, 와, 많이 복잡하네요. 네. 오늘은 쭈꾸미는 뭐 먹을 만치 잡은 것 같고요. 뭐, 요 근래에 태풍 때문에 제일 많이 잡은 것 같아요. 오늘. 그래서 만족하면서 가고, 아, 배 올리려면은 한 시간은 좋게 걸릴 것 같네요. 어선들이 작업하는 게 많아서, 아, 이거 큰일입니다, 큰일. 네, 빚 많은 선장이었고요. 영상 좋아요, 구독과 구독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알찬 뭐 이거 알로이 에프칸 오이오 모델을 이제 제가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네. 근데 이제 참 장점이 많은 보트 같아요. 네, 만족하면서 지금 이 년 동안 타고 있고, 네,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